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오늘은 어, 류종순 팀장님을 모셔봤는데요. 고용노동 정책 관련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류종순 팀장님 잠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는 어, 중장년 정부 위탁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유종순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해 주실 내용은 어떤 것들인가요?
오늘은 그 고용노동 정책이라고 고용노동부 사업을 위주로 해가지고 그 한 권으로 이렇게 책을 만든 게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거기에서 좀 발제를 해서 우리 취업 희망자나 사업주가 좀 알아야 될 예, 몇 가지 중요한 정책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 음, 네. 음, 그렇군요.
네.
요즘 그 실업급여 수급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잖아요. 근데 실업급여가 끝나고 나서 뭐 참여하실 수 있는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꽤 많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맞나요?
음. 네, 맞습니다.
네, 도움이 많이 되시겠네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어, 어떤 것부터 혹시 설명을 해주실 건가요?
우선은 취업 희망자가 좀 이용할 수 있는 사업 및 지원 제도에 대해서 몇 가지 정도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어, 첫 번째가 청년내일채움공제?
네, 맞습니다.
네, 네.
이거는 그 만 십오 세에서 서른네 세 이하의 그 청년들, 그리고 군에, 군대를 갔다 온 친구들은 군 복무 기간을 연장해서 적용해가지고 최고 만 서른아홉 세까지 예, 가능한데요.
음,
이런 청년들이 중소나 중견기업의 신규 취업을 촉진하고 장기 근속을 유도하기 위해서 예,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음,
네, 지원 대상은 신규 취업 청년과 그 오 인 이상의 중소 중견기업인데요.
네.
예, 이 친구들의 자격이 조금 있어요.
어, 네. 어떤 자격인가요?
그래서 네, 자격은 삼 개월 이하의 가입이나 재학 중 가입 이력은 제외를 한 고용보험 가입 이력이 십이 개월 이내인 사람이거나 또는 육 개월 이상의 장기 실직자는 가입이 가능한 제도입니다.
네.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니까 고용, 고용보험 가입 이력을 확인을 해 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이 년형과 삼 년형 두 가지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년형 같은 경우는 어, 본인이 십이만 오천 원씩 이 년간 매월 납입을 하시면은 삼백만 원이 되거든요.
음,
거기에서 기업이 정부에서 지원을 받아서 사백만 원을 지원을 해주고요.
네.
또 정부에서 구백만 원을 지원을 해줘서 만기금 천육백만 원의 목돈을 마련할 수 있고요.
음, 어, 네.
네, 삼 년형은 십육만 오천 원씩 삼 년간 매월 납입을 하시면은 육백만 원이 돼요.
네.
거기에 기업에서 정부에서부터 지원을 받은 육백만 원을 지원을 해주고요. 또 정부에서 별도로 또 천팔백만 원을 지원을 해줘서 예, 삼천만 원의 만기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음, 어, 어, 네.
근데 삼 년, 삼 년형의 경우는 뿌리 산업에 해당되는 경우에만 가입이 가능한데, 네.
음. 네. 어, 네네. 뿌리 산업이 뭘까요?
뿌리 산업이라는 게요. 보통 이제 주조나 금형, 가공, 뭐 용접, 표면 처리, 열 처리 이런 뿌리 기술이 있는데 이 뿌리 기술을 활용해서 사업을 영위하는 업종이거나 뿌리 기술에 활용하는 장비 제조 업종으로 예, 정해진 업종을 말하는 겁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렇군요.
네네.
네. 어, 이 만기금이라는 게 급여 외의 금액인 거죠?
아, 네, 맞죠.
어, 네.
급여에서 별도로 아까 십이만 오천 원, 십육만 오천 원을 본인이 적금을 붓듯이 예, 납입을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음, 어, 꽤 큰 돈이네요.
그렇죠.
네.
요즘 청년들이 이 제도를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꼭 활용을 하셔야 되는 제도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아, 네. 좋은 제도 같습니다.
네.
참여 신청 방법은 밑에 확인해 보면 될까요?
네네.
네.
청년내일채움공제 홈페이지에서 참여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네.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업하고 참여자가 동일 운영기간에 신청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네. 아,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면 본인이 취업한 회사에서 어떤 운영기관을 선택을 하고 있는지를 먼저 회사 담당하신 분한테 확인해 봐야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다음은 청년 구직활동 지원금이에요.
네.
네.
이거는 뭐 보통 고용노동부 고객상담센터라고 국번 없이 일삼오공이 있어요.
네.
거기나 온라인 청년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한 제도인데요.
음, 네.
이거는 만 십팔 세에서 서른네 세 청년 중에서 졸업이나 중퇴 후에 이 년 이내인 미취업자를 대상으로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청년이고요.
네.
생애에 딱 한 번만 지원을 해줍니다.
아, 딱 한 번만.
네네.
<laughs> 그렇군요. 네.
그래서 지원 내용은 어, 월 오십만 원씩 육 개월을 지원을 해주는데요.
네.
지원 중에 취업을 하게 되면 지원이 중단되고요.
어,
예, 취업 후에는 삼 개월 근속 시 취업 성공금을 지급을 해드려요.
음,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지원을 해주는 오십만 원 이런 내용은 현금이 불가한 클린카드로 지급이 되는데, 예, 그 취업 성공금은요, 현금으로 오십만 원을 지급을 해드리는데, 육 개월간 그 청년 구직활동 지원금을 다 받았을 경우에는 지원이 안 되시는 거고요.
네. 아, 네. 예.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지원 방식에는 뭐 현금이 아닌 뭐 클린카드로 되고, 취업에 성공했을 때의 성공 지급, 성공금에 대해서는 현금으로 지급을 한다.
네네. 현금으로.
음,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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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될까요?
일단 청년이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게 되면요.
네.
고용센터에서 서류 심사를 거쳐서 최종 선정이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온라인에서 예비교육 신청도 하시고 카드 종류 같은 거 발급 방법을 신청하시는 프로세스로 운영이 되십니다.
음, 네. 음, 네. 자, 다음은 고용노동부에서 가장 큰 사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취업성공 패키지.
네네.
설명해 주신다면 이거 어떤 사업인가요?
취업 성공 패키지는 어, 취업에 필요한 상담, 그다음에 교육 훈련, 취업 알선까지 총 삼 단계를 단계별로 종합해서 취업 지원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음. 네. 음. 네. 종합 취업 지원 프로그램이군요.
네네.
네. 근데 보니까 팩, 취업 성공 패키지 일, 이 이렇게 구분되는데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네, 이게 취업 성공 패키지는 일 유형, 이 유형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일 유형의 경우는 기초생활수급자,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저소득층 및 특정 그 취약계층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네. 음. 네.
어, 취업 성공 패키지 이 유형의 경우는 어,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의 청년층, 소득과 무관한 청년층에 해당이 되고요.
네. 청년층. 음. 네.
어, 중장년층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의 예, 삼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 가구원이 해당이 되는 겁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네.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이런 거는 본인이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이거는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취업성공 패키지 사이트라든가 예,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확인해 보시고 신청하셔야겠네요.
네.
음, 고용촉진 지원 장려금이라는 제도가 있나 봐요.
네. 십구 년도까지는 일유형에 해당이 되는 지원금이었어요.
네.
그래서 일유형에 참여하는 사람을 뽑았을 때 기업에다 주는 지원금이었는데 이십 년도에 가장 큰 주요 변경사항으로 이유형의 중장년층, 네, 이 여기에 해당되는 취업성공 패키지 참여하시는 분들을 채용했을 때는 사업주에다가 고용촉진 장려금이라는 지원제도를 지급, 지원을 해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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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참여자를 고용한 사업주에게 일 년간 총 칠백이십만 원을 지급을 해드리는데 기초생활수급자인 경우에는 이 년간 천사백사십만 원.
네. 음. 네. 어, 기초생활수급자이시면서 취업성공 패키지에 참여하시고 채용이 되시면 채용한 사업주에게 천사백사십만 원을 네, 고용촉진 지원 장려금으로 지급된다면 채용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질까요?
예. 음. 네, 지원을 해드리는 거죠. 네. 아무래도 그렇죠.
음, 네.
예, 그래서 취업성공 패키지에 해당이 되신다고 하면은, 예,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꼭 참여를 해주시면 나중에 취업을 할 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음, 그러네요. 네. 중장년층 분들이라면 좀 더 취업에 유리한 제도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거 말고도 아까 상담하고 뭐 직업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도 하고 취업 알선도 한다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돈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음. 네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돈도 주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래서 참여하시는 분들이 이제 유형별로 패키지 일 유형과 이 유형에 따라서 단계별로 또 다 좀 수당이 다르게 지원이 되거든요.
네. 네. 어, 네.
그래서 일 단계인 경우에는 패키지 일 유형은 참여 수당을 최대 이십오만 원까지, 예, 이 유형은 최대 이십만 원 지원을 해드리고요.
음. 어, 네.
이 단계는 아까 교육훈련, 예, 기간인데 여기는 국민내일 배움 카드로 보통 이제 오백만 원 정도, 일 유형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을 끊을 수가 있고요.
음. 음. 네.
이게 자부담은 최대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부담이 되는데 참여수당은 최대 사십만 원 정도를 육 개월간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음. 네. 아, 네. 오.
예, 이 유형의 경우는 이제 훈련비를 최대 삼백만 원짜리 국민내일 배움 카드를 예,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음. 네. 네.
자부담이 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교육 그 과정에 따라서 조금 다르거든요.
어. 음. 네.
그렇게 되고 참여수당은 최대 사십만 원씩 육 개월간 똑같이 지원을 받으시고요.
음. 음. 네.
대신에 삼 단계 취업이 되는 경우에 어, 패키지 일 유형은 취업 성공 시에 최대 백오십만 원을 예, 축하금으로 드려요.
네. 네. 네.
근데 이 유형 같은 경우는 축하금은 별도로 지급되진 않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패키지 일에 참여를 하실 경우에는 되게 더 많은 혜택이 있으신 것 같아요. 숫자상으로 봤을 때.
그렇죠. 네.
어, 그렇군요. 이 참여 수당이라는 거는 학원을 다니시면서 별도로 받으시는 건 거죠?
네, 저 이 단계 학원 다닐 때 받는 참여수당 같은 경우는 교통비라든가 식대라든가 이런 거를 좀 감안해가지고 최대 월 사십만 원 정도까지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네. 음, 십 대. 네네. 음, 어, 네. 상당히 좋은 제도이네요.
네네.
네. 다음에는 요즘에 또 핫한 중년 분들을 위한 신중년 사회공헌 활동 지원 프로그램을 소개를 해주실 건데, 이거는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음. 아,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은퇴하신, 예, 또는 이제 퇴직을 앞두고 계시는 장년층이 그 전문 인력을 좀 부족한 비영리 단체라든가 사회적 기업 등에다 매칭을 해서 예, 사회 서비스를 확산하는 그런 제도예요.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사회적 기업이라든가 비영리 단체 등의 사회공헌 활동이라든가 일자리를 지원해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음, 그렇군요.
네.
그 지원하는 내용이 두 가지로 나눠지나 봐요.
예. 네, 맞습니다. 이거는 사회공헌, 원래 제목 자체가 사회공헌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사회공헌을 주로 하는 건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력형 일자리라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취업, 예, 취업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사회, 신중년 사회공헌 같은 경우는 식비 육천 원에 교통비 삼천 원을 포함해 가지고요.
음, 네. 음,
어, 실비로 지급을 해주면서 활동수당을 시간당 이천 원 정도로 계산을 해서 지급을 해드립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말 그대로 사회공헌의 차원으로 드리는 거고요.
사회공헌, 그러네요. 네. 네.
그다음에 경력형 일자리는 예, 그냥 일자리이기 때문에 최저임금, 근로기준법에 예, 어긋나지 않는 최저임금 이상의 인건비, 뭐 주휴수당, 연차수당 이런 것들을 지급해주는 그런 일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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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시간도 좀 정해져 있나 봐요.
어, 시간은 사회공헌 같은 경우는 월 최대 백이십 시간, 연간 최대 사백팔십 시간 이내로만 활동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어, 더 많이 하셔도 안 되고, 네.
안 되세요. 네네. 그리고 이제 경력형 일자리는 취업이시기 때문에 뭐 근로계약에 따른 근무 시간, 예, 그대로 근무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음. 음, 네네. 그렇군요.
네.
네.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
네네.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이거는 이제 워크넷 홈페이지라든가 또는 노사발전재단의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 전국에 한 열세 개 센터를 운영하는데 거기에서도 활용, 그 확인이 가능하세요.
네. 네.
근데 요거는 퇴직 예정하는 사십 세 이상의 중장년층한테 생애 설계라든가 뭐 재취업, 창, 창업, 사회참여 이런 것들을 좀 하면서 취업도 촉진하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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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러니까 퇴직하신 분들도 있고, 이제 아닌 분들, 네, 예정이신 분들도 가실 수 있는 거고, 네.
네. 예정이신 분들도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만 사십 세 이상의 중장년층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음.
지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애 경력 설계, 그 다음에 뭐 신중년 인생 삼모작 패키지도 있고 재직자, 구직자 이렇게 구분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네네.
네. 재직 중이시더라도 뭔가 은퇴 후의 삶을 설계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방문하셔도 괜찮으시겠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건 뭔가요?
예, 이게 이제 신중년 적합직무 그 고용장려금 제도와 연계해가지고 요 제도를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에 가셔서 직접 상담도 받으시고 참여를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 희망센터에 어디에 전국적으로 서른두 개의 센터가 있거든요.
네. 음. 네. 음. 음. 어, 네. 네.
어디에 있는지 그런 내용을 조금 담아봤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제가 보니까 노사발전재단, 뭐, 뭐죠?
네, 상공회의소.
상공회의소? 이런 곳들에서 하시나 봐요.
네, 맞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협회, 협회라든가 이렇게 해서 딱 정해진 서른두 개 센터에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가셔서 이제 상담 받으시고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류종순 팀장님 고용노동 정책에 대해서 정말 잘 설명해 주셔서 구직자분들께도 그리고 사업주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직업 상담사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취업 쪽으로 뭐 근무를 하시다 보면은 취업 희망자를 대상으로 상담도 하시고 컨설팅도 해주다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런 정책들을 많이 아셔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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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취업 희망자가 받을 수 있는 지원제도 또는 사업주가 그 희망자를 채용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지원제도들을 많이 알고 계시고 그런 정보를 주신다고 하면은 취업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더 유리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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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렇, 그렇겠네요. 네. 네. 그래서 구직하시는 분들께는 취업에 좀 더 유리할 수 있을 만한 정책을 소개를 해주시고 또 일자리 발굴할 때는 사업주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 주신다면 직업상담소, 상담사로서 역할을 더 잘 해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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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